자, 그러면 영국에 가기 전에 우리 한국에서 좀 사셨잖아요.
예. 네.
한 6년 정도.
네, 네. 그렇죠. 예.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 이 자유를 막 만끽하면서 사는데 사실 신기한 것도 많고 다른 점도 많은데 우리가 좌충우돌 겪는 게 정말 재미있는 사연들이 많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좀 기억에 남는 어떤 정착의 에피소드가 혹시 있을까요?
아, 정착 에피소드요. 제가 클럽에서 <laughs> 클럽을 하도 좋아하다 보니까 예, 정말요?
아, 나 못 가봤어요. 얘기해 주세요. 저 한 번도 못 가봤어요.
이제라도 갈까요?
근데 전 컷아웃 될 것 같은데요? <laughs> 40 넘어서. <laughs> 늙으면 들여놓지 않는다던데요?
아, 아직은 괜찮을 것 같은데요.
아, 그래?
<laughs>
제가 몸치라서. <laughs>
저도 처음엔 멈추었어요.
그래요?
예.
엉덩이 흔들 줄도 몰라요, 사실은. 스텝 밟을 줄도 모른답니다.
<laughs> 예. 아, 북한에 있을 때 롤모델이 홍영자 아시죠? 홍영자의 민족과 운명에서 홍영자였는데 그 홍영자가 제 롤모델이었어요.
네, 네.
우상이었어요.
예쁘고 멋있죠.
예, 멋있잖아요.
응.
그리고 그 스타일도 너무 멋있고 민족과 운명에서 나올 때 술을 마시고 흩어진 모습, 이제 북한 사회는 절대 그게 안 되잖아요.
응. 응.
여자가 술 먹는 것도 안 되고 어디 가서 흐지부지 하다가는 이제 막 그 이제 문란한 게 막 보고 막 이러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항상 경직되고 이제 눈치를 보고 긴장해서 살아야 되는 그런 사회 살다 보니 저는 이제 그 드라마에서 나오던 그 홍영자가 그 자유분방함, 예.
멋있죠.
멋있죠. 멋있고, 아, 나는 저렇게 살아보고 싶다. 좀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딱 한국에 왔는데 처음에는 이제 그냥 뭐 술 먹고 울고 물고 막 엄마 보고 싶고 막 하다가 어느 순간인가 이제 친구가 저를 데리고 이제 클럽에 간 거예요.
자유를 진정 클럽의 자유를 맛봤네요.
예. <laughs> 네, 그래서 처음엔 너무 시끄러운 거예요, 음악이. 또 이제 술 좀 한 잔 먹고 춤도 출 줄 모르니까 이게 제가 북한에서 추던 춤이랑은 좀 다르잖아요, 한국은.
네. <laughs> 많이 다르죠.
그러니까 많이 다르니까 제가 지금 원래 추던 춤 가지고는 저 스테이지에 못 나가겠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떻게 너나 보자 이러고 <laughs> 가서 술만 먹고 앉아있다가 이제 앉아있으면 또 이제 막 부킹한다고 막 손을 잡아 끌고 데려가고 막 하잖아요. 그래서 처음엔 그게 왜 그러는지도 몰랐어요. 그래서 아이고 손을 놓으라고 왜 와가지고 손을 잡아 끌고 하냐고 막 하다가 딱 보니까 다른 여자애들 데리고 와서 거기다 막 앉혀놓고 막 그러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그때 딱 캐치를 했죠. 아, 여기 문화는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는 거구나 딱 하고 가가지고 자기도 하고 했어요.
음.
그 클럽 안에서 시끄러우니까 술 먹고 거기 이제 소파에서 이제 막 자고 누가 데려가겠다 하면 막 화도 내고.
음. 음.
제가 이게 말투가 이러니까 가가지고 무슨 얘기를 해요.
음.
예. 이제 혼자서 술 먹다가 구경하다가 어느 순간 언제부터 저도 그렇게 갑자기 스테이지 나가서 막 흔들고 막 이랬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어느 순간 제가 정신 차리고 보니까 스테이지에 막 술 먹고 나가서 이제 막 춤추고 있고 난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갑자기 아, 내가 북한에서 원하던 그 우상으로 보던 그 여자의 인생을 왠지 내가 지금 만끽하고 살고 있구나. 그 자유를 내가 누리고 있구나.
그럼요.
예, 그 경직돼서 막, 예, 뭐 하나라도 실수할까봐, 막 그래서 잡혀갈까봐 막 그게 걱정이었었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 느낌이.
예, 이게 자유야. 내가 술 먹고 흐트러질 수도 있고, 새로운 게 막 이제 술 먹으면 더 이제 확 올라오잖아요. 답이 커져가지고 막.
그 올라오는 게 도파민인가요? 그 사랑을 할 때 올라오는 감정이 도파민이고 그것도 어찌 보면 도파민 같은 감정이 올라올 것 같아요.
예. <laughs> 아, 도파민이죠. 예, 예, 그렇죠. 제가 못 해보던 걸 지금 이 자리에서 마음껏 할 수가 있구나. 예.
저는 술 마시면 기분은 좋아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예뻐 보이고 목소리가 커지고 기분 굉장히 좋은 그런 것 때문에 술을 사실 마시긴 하는데 많이는 안 마셔도.
예, 그렇죠. 기분 좋죠. 아, 예. 네. 아,
우리 아버지가 술 주정뱅이라 <laughs> 술하고 담 쌓고 살거든요.
예. 예, 아, 예.
<laughs> 그런 거 보고 전 자라서 술을 좀 그래요.
음, 예.
술 귀신 들까 봐.
<laughs> 예.
술을 멀리하거라. 우리 엄마가 어릴 적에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해서.
예. 예.
자, 그러면 디스코라는 음악을 들을 수 있는 자유조차 귀가 있지만 그 귀를 가지고 음악을 듣는 것도 너는 중국 사람이니까 가능하지만 너는 북한 사람이니까 그 음악을 들을 수 있는 자유도 없다라고 북한에서는 이야기합니다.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 음악이 한 사람의 심장을 찌르기도 하고 수만의 어떤 군중을 또 이끄는 엄청난 힘도 가지고 있다고 하잖아요.
예. 그쵸. 선동하는 역할도 하죠.
그죠.
예.
그 음악을 들을 때 그 느낌 얼마나 좋습니까?
예. 아, 그리고 이제 음악 자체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와, 그때 제가 봉이 없으면 클럽을 안 갈 정도였어요. 봉이 있는 클럽만 찾아다니기도 하고, 봉 잡고 춤추는 거 있잖아요.
봉이 뭐예요?
너무 좋아했어요.
<laughs> 그게 이제 일명 봉대예요?
<laughs> 예. 예, 봉대.
아, 그 클럽에 그런 게 있어요?
봉춤. 예. 예. 그래서, 아, 그게 좀 한동안 자유를 만끽하고 싶더라고요. 내가 정말 이게 북한이 아니구나, 이제.
네.
그런 이제 북한의 그걸 빨리 벗어버리고 싶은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냥 그 일주일에 한 두 번은 갔던 것 같아요.
일주일에 2번.
예.
아, 전 한 번도 못 가봤는데 제가 못 가본 횟수까지 채워서 열심히 다니셨네요.
뭐. <laughs>
그때 집은 서울이셨던 거죠?
예, 서울이었고, 그래서 뭐 홍대, 강남 뭐 해서 다 다니고, 예, 그냥 뭐 <laughs> 투어를 했던 것 같아요.
네. 아, 전 가봤습니다. 호박나이트.
호박나이트. <laughs> 아, 저 호박나이트 다닐 나이는 아니신 것 같은데.
아, 그거 아니, 아, 그때 30 몇 살에 호박나이트. 누가 우리 동네 언니가 호박나이트 가자 해서 그게 뭐야 할 때 가봤는데 재미없더라고요.
아, 예. 네. 네. 아, <laughs> 재미없었어요?
<laughs> 재미없더라고요.
호박 나이트니까 재미가 없죠.
아, 그래요?
예.
호박나이트. 그래서 저는 그냥 대전하면 호박나이트밖에 생각 안 나요.
예. 아, 네.
또 한 번 딱 가보긴 했어요. 아, 근데 저희는 남편이 못 가게 하더라고요. 밖에 나가서 회식도 못 잡게 해가지고, 아, 진짜 막막하게 살았어요.
예. 아,
자, 그리고 또 자유를 만끽하고 한국에서 이게 살만하다, 정말 행복하다라고 느끼는 순간이 또 혹시 있었을까요?
예.
어찌 보면 매일이 그렇긴 하죠. 예, 그러니까 엄마하고 동생 그 생각 때문에 우울한 거지, 뭐 나머지는 드라마에서 봤던 그 속에 제가 들어와 있으니까 항상 집에 들어올 때마다 그걸 느끼거든요.
음, 음.
그래서 드라마에서 봤을 때 집에 딱 들어오면 신발 딱 벗을 때 불이 탁 켜지잖아요.
네, 네.
LED가 이제, 예. 그때마다 심장에 뭔가, 예, 아, 꿈 같은 나라에서 내가 살고 있구나.
음, 음,
그 전기가 없으니까 이제 맨날 그 등잔불이라고 하죠. 석유등을 켜고 공장에서 끌어다가 숨쳐서 쓰고 막 이러던 세계에서 살다가 여기 와가지고 집에 들어오는 순간 불이 촥 켜지고, 그러니까 그때마다 항상 정말 대한민국에 와 있구나.
음.
예, 그런.
한국 오기 잘하신 거죠.
그렇죠. 예, 너무 잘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죠.
그럼요, 그럼요.
예.
한국 와서 일단은 처음 어쨌든 임대 아파트라고 해도 그 안에 들어갔을 때 좀 남다른 감정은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예, 예, 예. 저는 그 아파트 또 밑에 상가도 있고 하다 보니까 상가에 가서 이제 가끔은 동네 사장님들 있죠.
음.
뭐 상가 그분들이랑 이제 가끔 맥주 한 잔 딱 하고.
시작부터 끝까지 술이네요.
예, 예, 그렇죠.
<laughs> 맥주 한잔하고.
예, 그러니까 북한의 얘기도 할 수 있고 뭐 이럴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막 신선한 느낌?
어, 음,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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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물 만난 고기네요.
예.
그 주변에 상가가 또 있었나 보다.
예, 상가가 바로 밑에 있어가지고.
음,
그리고 이제 음식 문화죠. 이제 배달시켜서 먹을 수 있다는 거.
네.
제가 음식을 잘 할 줄 몰라요.
아직까지도요?
아직도, 예, 그렇게 <laughs> 음식을 잘하는 편은 아닙니다.
어, 네, 네.
예, 그래서 혼자 살다 보니까 음식 해먹기 싫잖아요.
음,
예, 배달 딱 시켜가지고 집 앞에 이제 짜장면, 짬뽕 막 이렇게 해서 중국 음식이 딱 오고 가져가고 이러니까 너무 그것도 너무 좋은 거예요.
음, 음.
북한은 그게 안 되잖아요.
네, 네.
<laughs> 예, 먹을 것도 없거니야. 뭐 그런 문화 자체가 없으니까. 근데 그것조차도 너무 좋더라고요.
음.
야, 이게 내가 음식을 할 줄 몰라도 살 수 있구나.
음.
예. <laughs> 예, 예.
돈을 많이 벌면 그걸 사서 먹으면 되니까요.
그렇죠. 그냥 저는 그 음식 못하는 게 되게 제가 좀 위축이 된다고 해야 될까요? 항상? 예.
음, 음, 음.
얼마나 좋아요. 친구 집에 가서 제가 사서 그냥 배달 딱 시키면 집에 들어오는데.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게 이제, 나 음식 못해도 되겠네.
그렇죠.
예.
음식 못하는 사람은 돈을 많이 벌어서 그 음식을 사 먹으면 되고, 음식을 잘하는 사람은 음식을 잘 만들어서 또 이런 음식 못하는 무재간이신 분들에게 또 팔아서 이윤을 남기면 되고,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서로의 잘하는 부분으로 또 채우고 이렇게 하면서 사는 것이 자본주의의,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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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그게 좀 자본주의 <laughs> 좋은, 예, 장점이기도 하죠. 예.
아, 우리가 북한에서 일을 하면 월급이 거의 없잖아요.
네.
한국에 와서 처음 일하면서 월급 딱 받았을 때 어떤 일을 하셔서 월급 받았습니까?
처음에는 설거지부터 좀 시작을 했어요.
음,
장사만 다녔는데 또 설거지는 해봤겠어요. 근데 여기 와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설거지부터 시작을 했었어요.
네.
근데 컵을 설거지를 많이 했는데 계속 깨먹었어요, 사실상. <laughs> 예, 컵을 이렇게 이제 장갑을 끼고 하잖아요.
예.
고무장갑 끼는데 이게 적응이 안 되니까 잔을 계속 깼어요.
아,
<laughs> 그래가지고 그 잔값을 또 물어줘야 되잖아요.
아,
예, 그래서 굉장히 처음에는 아마 정말 며칠간은 잠만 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월급도 안 주겠다고. <laughs> 일당제죠.
일당. 네.
일당제인데 잔을 계속 깨먹으니까 <laughs> 일당도 안 주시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받았어요.
받으셨어요? 그래도 어느 정도는.
예, 그래도 처음에 일당을 3만 원 받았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예. 저녁에 몇 시간만 일하고 이렇게 3만 원 받았었는데, 그래서 그때는 이제 3만 원이라는 돈을 이제 딱 받고 나니까, 아, 이거 내가 그래도 일한 것만큼 돈을 받을 수 있네?
음,
그리고 이제 북한에서 이제 빚져 있잖아요, 엄마하고. 이거 내가 이렇게 해서 돈 벌면은 엄마하고 동생한테 빚을 갚을 수 있는, 예, 그게 생기겠네.
음,
뭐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좀, 아, 빨리 빚을 갚고 엄마하고 동생을 데려올 수 있다는 그 희망이 이제 그 돈에서 생기는 거잖아요.
음, 음. 북한에 있을 때 우리 대부분은 직장에 소속돼서 어쨌든 일해 보셨잖아요. 저도 여행사에 소속돼서 <laughs> 일했지만 이 가이드들이 돈을 잘 번다고 재정과장이 맨날 와서 한 달 월급 정산할 때마다 돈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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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저희한테 거꾸로 내라고 합니다.
예, 그렇죠. 음,
인민군대 지원, 또 무슨 삼지연 발전소 지원, 또 무슨 지원, 누가 결혼. 그래서 한 달 월급이 4,500원인데 아, 너가 하윤이가 1,700원을 마이너스니까 내야 된다.
아, 와, 예,
그래서 월급을 거의 못 받고 우리가 지냈단 말이에요.
예, 예, 그렇죠.
근데 이게 당연하다고 북한에서는 그 월급을 요구해서, 왜냐하면 보잘것없으니까 요구하지도 않는단 말이에요.
예, 예,
근데 한국에서는 일해서 어쨌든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은 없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예, 예, 네,
밑바닥에서 어떤 일을 해도, 왜냐하면 전 처음에 왔을 때 콩나물 통 닦는 일을 했거든요.
예, 예, 예,
그래도 제가 한 달 내내 그 대목이라는 1월 달에 하니까 70만 원 주시더라고요.
와, 네, 네, 그렇죠.
저한테는 그게 정말 큰 돈이었습니다. 그래서 달러로 계산해 보니까 제가 700달러라는 돈을 받았는데 이것은 정말 북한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엄청 큰 돈이었습니다.
네. 아, 그렇죠. 큰 돈이죠.
음,
북한에서는 사실상 그렇잖아요. 국가 일을 해주고도 돈 받기는커녕, 뭐 그 과제 같은 것도 있잖아요.
음,
저희는 또 뭐 이제 이민반에서 내라는 것도 있고, 또 직장에서도 또 내라는 게 많으니까 일을 해주고 돈을 받기는커녕 우리한테서 더 뜯어 안 가기만 해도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음, 네.
예. 그렇게 살다가 돈을 받으니까 처음엔 좀 느낌이 이상하잖아요.
음, 음, 음.
이거 받아도 되나 진짜 이렇게 주긴 주네 일을 하니까 막 이런 <laughs> 좀, 예, 완전 다른 세상에 갑자기 와 있는 느낌?
<laughs> 그쵸. 음. 돈을 받으면 괜히 미안해가지고 안 주셔도 된다고 이러잖아요.
예. 예, 더 주겠다 해도 괜찮아요. <laughs> 예.
받는데 익숙하지 않은 삶을 20몇 년 동안 살다 보니까 그렇게 세뇌가 되고 가스라이팅이 되는 겁니다.
예. 그렇죠. 예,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예. 네, 네, 맞아요.
자, 그러면 영국에 있다가 어쨌든 1년에 한 번씩 한국이 좋아서 또 일이 있어서 들어오시잖아요.
예. 네. 네, 그렇죠.
영국에서 이렇게 한국으로 올 때면 비행기에서 11시간 정도 이렇게 오는데 어떤 마음이 듭니까? 한국 공항 딱 도착하면.
사실상 제가 영국에 있다가 한국에 오기 시작한 지 한 3년 전부터 예, 오기 시작하거든요.
음,
근데 그때는 제가 사실상 여기서 상처받고 갔으니까 갈 때는 아, 내가 다시는 대한민국 안 돌아볼 거야.
음,
예. 나 결혼도 못하게 하고 탄압하고 나 간첩이라고 몰아가고 나 억울하게 했던 그런 나라였는데 아, 이제 난 안 돌아갈 거야 이런 생각으로 가긴 갔어요.
음,
이제 세월이 지나고 나니까 한국에 있을 때 했던 그 모든 게 또 추억이고 기억이 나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잊혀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한국에 또 인맥도 또 그만큼 7년 동안 이제 쌓아놨었고, 제가 꼭 추석이면 이제 북한 쪽 향해서 이제 제사를 지내야 되니까 사실상 이제 임진강에 자주 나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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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서울에서 자유로 타면 또 30분 거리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냥 운전해서 가면 딱 30분이니까 자주 가가지고 북한을 바라보기만 하다가 또 오고 또 거기서 위로받고 오고 했는데, 정작 영국에 가니까 주변에 북한 사람은 이렇게 많지만 그게 이제 해소가 잘 안 되더라고요.
음, 음,
제가 해오던 게 있었으니까 좀 마음에 좀 담고 있다가 3년 전부터 이제 이렇게 좀 그립기도 하니까 이제 오기 시작을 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올 때마다 기분은 좋죠. 당연히 여기 다 인맥이 또 있었고 그냥 연락을 하고 지내던 분들이 있으니까 아, 또 이제 이번엔 만나게 되네 하는 이런 설렘을 갖고 오면서도 한쪽으로는 또 아, 이 미세먼지 어떻게 먹지?
한쪽으로는 미세먼지.
<laughs> 또 예.
이건 한국 때문이 아니야. 중국에서 날라와요.
예, 그러니까요. 예, 저는 깜짝 놀랐던 게 몇 년 만에 이렇게 왔는데 미세먼지가 저는 안개인 줄 알았어요. 안개.
어.
예, 제가 있을 때까지만 해도 그렇게 심각하다고 제가 생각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음, 심해요? 왜 여기서 살아서 잘, 사실 그걸 잘 모르고 살아요.
그렇죠. 예. 근데 저는 영국에 그게 이제 몇 년 동안 없는데 살다 보니까 전 안개인 줄 알고 안개예요?
어.
했는데 아니라고, <laughs> 좀 미세먼지라고.
아, 진짜요.
그래서 예, 그래서 아, 놀랐네요, 제가.
몰랐습니다. 몰랐습니다.
네.
자, 그러면 지금 와 계시는 동안에 탄핵 사건과 대한민국의 정치 상황 그리고 계엄령 이런 걸 보셨잖아요.
네. 네. 네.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고 하는데 혹시 해외에서 살다가 이 한국의 어떤 정치 상황이 들어와서 보면 어떤 생각을 합니까?
네.
탈북민으로서.
영국에서 이제 대한민국을 이렇게 보게 됐잖아요.
음,
예, 제가 대한민국 안에 있을 때는 이렇게 그냥 마주 이렇게 보다 보니 이렇게 옆이 안 보이잖아요, 사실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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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전 옆에서 이렇게 보게 되니까 작은 나라니까 다 보이잖아요.
음.
예. 많이 들어요.
영국은 그 목소리를 내는 정당이 한 약 몇 개 정도 됩니까?
예.
우리도 정당이 엄청 많지만 국민의힘과 민주당이 제일 큰 소리를 낸단 말이에요.
예.
근데 제가 알기로는 있는 듯 없는 듯 정치한다 이러더라고요. 이 정도로 막 싸우고 막 뭐 복잡합니까?
그렇게 이렇게 싸우는 정도는 아니에요. 예.
아, 그래요?
예, 뭐, 물론 거기서도 뭐 이렇게 으쌰으쌰 하지만 여기서처럼 막 그냥 물불을 안 가리고 정권을 잡으려고 하는 건 없어요.
음, 음.
그래서, 예, 저는 그게 굉장히 다른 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아직까지 대한민국은 멀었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고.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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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외부에서는 그렇게 보이네요.
네네.